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전북현대홈의 제주유나이티드 원정 경기죠. 자, 그러면은 7월 1일 K리그 전북현대 제주유나이티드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모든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앞에 보시다시피 72회차, 73회차 프로토 적중력입니다. 자, 프로토 따라오신 분들은 축하드리겠고, 자, 프로토 픽까지 저희 고정 댓글에 문의 보시면은 하단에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은 이 프로토픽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모든 영상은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자. 자, 전북현대와 제주유나이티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8시에 전주 월드컵 경기장이라는 전북현대 홈에 제주유나이티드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8승 3무 8패로 승점 27점에 현재 8위를 기록하고 있는 전북현대고, 자, 제주유나이티드는 8승 5무 6패로 승점 29점에 현재 K리그 4위를 기록하고 있는 제주유나이티드입니다. 승점 차이는 2점밖에 차이 안 나죠. 자, 각 팀 5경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전북현대는 연승을 잘 이어갔습니다. 울산, 대구, 강원 이겼지만 앞전에 K리그에서는 원정에서 광주한테 졌지만 고스란히 FA컵 광주한테 상대로 홈에서는 이기면서 현재 4승 1패를 현재 기록 중인 전북현대의 모습이고, 제주유나이티드는 승이 또 하나도 없습니다. 자, 강원한테 비기고 포항한테 지고 울산에 졌지만 대전, 울산 현대를 비기면서 현재 3무 2패를 성적 기록 중인 제주유나이티드라는 모습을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을 한번 보시더라면 22년 3월 12일부터 맞대결을 준비를 하는데, 한번 보시면은 22년부터 22년 5월달까지는 제주유나이티드가 홈과 원정을 번갈아 가면서 잡아냈습니다. 하지만 22년 7월 30일부터 23년 4월 23일 전북현대 원정 경기까지 세 경기는 전북현대가 연승을 하면서 현재 전북현대가 3승 2패로 근소하게 우위를 가지고 있으면서 전북현대가 그래도 제주유나이티드 뒷심으로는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142차, 141회차, 142회차 프로토 구매를 보시더라도 일반승은 전북으로 1순위, 그 다음에 무승부로는 2순위, 그 다음에 제주유나이티드 승으로는 3순위로 보고 있고, 핸디캡 1-에는 햄무로 1순위, 그 다음에 전북현대 햄마인으로 2순위, 풀엔으로는 3순위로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5 언어 기준에서는 제주가 오바로 지금 1순위고 언더로는 2순위라고 보시면 되겠죠. 앞전에 FA컵에서도 전북현대가 조용히 가다가 갑자기 후반 시간 딱 지나서 4골이 터진 경기였죠. 그만큼 뒷심이 좀 강한 전북현대의 모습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북현대와 제주유나이티드로 자료로 맞대결과 구매를 한번 짧게 보셨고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자, 전북현대와 제주유나이티드로 자, 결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강주를 대파하면서 앞선 원정 완패를 설욕하는데 성공한 전북은 이번 경기를 통해 흐름을 이어가는 쪽을 택할 것으로 봐지죠. 앞전에 K리그한테 원정에서 2대0 졌지만 전북을 홈에서 FA컵에 4대0으로 대파를 했습니다. 자, 고무적으로 앞서 1, 2골 그쳤던 결정력이 이번 경기를 통해 확실하게 살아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이고 전북이 새로운 자신감을 갖기에 충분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제주는 울산 원정에서 승부차기 실전 끝에 승리를 거두고 다시 전주로 향합니다. 주중 주말 이어지고 있는 원정 길인 가운데 120분 승부를 치르면서 지친 체력 문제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앞서 전북을 상대로 제주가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점은 긍정적이라 할 수가 있으나 이번 경기에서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장담하기는 어려운 게 사실이고 전북이 공격면에서 자신감을 찾는 점도 이번 경기의 호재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북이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다분한 승부라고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전북승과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7월 1일 K리그 전북현대 대 제주유나이티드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프로토픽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